태풍이 와서 나무 흔들리는 거 보이죠? 잠을 좀 잘라고 그랬는데, 하, 뭐, 뭐 저기 쓰레기통 보이나 모르겠네. 노랑차가 아침부터 또 오 톤 쓰레기차가 들어온다고 차 빼달라고 그래가지고 또 똑똑거리고, 아, 계단에다 놨다고 또 민원 들어왔다고 저 좀 앞으로 빼달라고 그러는데 그건 안 한다고 그랬어 내가. 아니, 이사하는 사람들 이사해야 되는데 무슨 민원은 지랄이 민원이야? 이사 안 해? 지들은? 이사할 때는 편히 저렇게 봐주는 거지 뭘 저걸 계단 막았다고 민원을 넣어. 쓰레기 같은 인간들 아주. 아유, 요즘 사람들은 웃긴 게 뭐냐면은 어, 껌뻑하면 신고하고 껌뻑하면 민원 넣어. 그럼 다 되는 줄 알아. 참 족같은 세상이다. 아, 저 바람 부는 거 봐요. 나무. 타워팰리스예요 여기. 아, 춥다. 저 짐을 원래 저거를 사다리차로 내려야 되는데 어, 사다리가 여기 사정이 안 돼가지고 비도 오고 바람 불으면 사다리 하면 넘어가거든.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. 뭐 백만 원 벌으려다 몇천만 원 나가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빼서 놓는 거예요. 이 타워팰리스는 담배 펴도 돼, 아파트에서. 아, 비 존내 들어오네, 씨발.